아, 두바다바 두바다바 엄습. 음뭐 오른쪽에서 오. 체크. <놀람> 나도, 나도, 나도. 오! 나도. 오! 오! 안방라스. 갑시번인가 네? 오! 1번 짤, 1번 짤, 1번 나이스. 나이스. 아... 나이스. 중계, 야, 중계, 중계 쪽에 고요할까? 비행기 미라골 지 아로니 네확 오케이 피 없어 피 없어 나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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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 저 미라골 안 깨졌어 미라골. 아.. 씨발 왼쪽 왼쪽, 왼쪽. 쟤 뭐하냐? 쟤 <laughs> 뭐하냐? 어, 어차피 그래다 아, 쟤 4살 그렇다 어, 캠프 썼다 왼쪽으로 갔어 너, 너 기중 선천히 왼쪽으로 들어갔어 I'M <목소리> RELOADING! <목소리> 어, 지금 그탈 돌릴 수 있다라는 거죠? 식스 오른쪽 에이스 오른쪽 어어오 뭐야 <목소리> Wow, oh, eliminated. mission successful. secured. four eliminated. Stop standing. Ten seconds left. Relative last operator standing. Five seconds remaining. Op 4 eliminated. Mission success. possession down to one friendly up 4 eliminated it brothers coming in for a rush up 4 last operator up Op 4 eliminated Oh really? You have dropped the diffuser. Oh, One man. friendly operator remaining. Located a bomb. Oh shit. Wow, shut down. 나한번더 찍을래? 하바랑 죽었다 음... 맞아 총안빠 아, 디에스 큐가 DSQ가... 메르시 찍었... 완주주프리이 메르시 아케이드데 아케이드 죽었다, 죽었다 어, 뭐야 여기? 뭐야 아, 씨 ㅂ 실패해가지고 어찍아봐 뭐야, 오 막, 아케이드, 아케이드, 아케이드 미가 없어졌어 이게 아, 네이 뭐 미친 놈이야 오씨 깜짝 놀랐네 한대치려고 하는 건데 와. 아 last s t 네 Op f o eliminated. 来来 We're eliminated. i all not going to do that. You must recover the diffuser. Reloading! Cover me! you

어디 괜찮고 보고 있어. 하는 지금. 엄마 숨어봐. 엄마 숨어. 엄마 숨어. 아이고. 배고프네. 헤드셋 좀 다시 냉장 냉동해 놔. 하나 보여 찍어 본다. 보여 찍어. 오 나. 나이스. 플리츠 들어갔다. 플리츠 들어갔다. 플리츠 들어갔다. 비사이트 랏피 랏피. 비비비. 킥사 복도 킥도. 복도 복도 복도. 이 레코. 아 본들아. Oh. Nice. eliminated. Mission successful. Shut the fuck down! Op 4 has located a bomb. Changing marks! Op 4, last operators... oh oh victorious l m i t e d s 예, 다음에 바로 오이 나오고요. 바로 다음에 현기 나오네요. 봇 나오. 나오네요. <laughs> 그다음에 그 케인이 왜 나오지? 봇 바로 아래 네버 거 노기 비용 나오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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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나오고요. 허. 핑툭 또 나오고요. 네 바로 툭툭 또또 나오고요. 흥핑흥흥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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흥조나오 아맞아 이거 봤던거 나온다 마크 하드코어였던거 쟤 뭐야 오와아 아이고야 둘다 개못하네 옷장에 스모크 있는거 같아 아직 나 잠깐 성문좀 아 더워 역시. 1층 로비있다 지금 중고 비질이야 비질 주 강살한다 너가 지금 비질 스퀘어로 올라갈거야 스퀘어 비질 올라갈거야 아마 못지워찌지못지 아까 주식이었는데? 가난 뭐. 현지 위치 모르는데 중계 조심 근데 지금 아, 나이스. 아, 오! 아, 4 e 아, 4 eliminated. 아, 4 eliminated. 스4 eliminated. 아, 4 e 하 i m i n a 아, 4 eliminated. 아, 4 e l i m 아, 4 e l 처음 들어왔다고? 차... 아 하나 더어 데모 사찰 차고 클 차고 클 차고 잡았어. 이어 어, 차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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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야, 차 아야 이거. 열방 들어갔어, 열받방 들어갔어. 나오라 열받방 들어갔어. 아. o four, last operator standing. One friendly operator r e a i n g Oh 오, shit. 이에이 에샤이, 빠진 게 줘줄게. 얘예빵캠 얘 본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와 빅토리아 다또 뭔데 봉어렉 걸리는데 뭐지 어, 타워 부상이다 어 그죠 아 이거. 여기나 기저 왼쪽에 사람 있다가 지금 알아 나나어나나 아, 어, 나한테 일을 줬어

아. 이렇게잔뜩이 걸려. 26 b a 어 와, 타워 힐층 하나 더 있다. 아, 무대다, 무대, 무대. 와, 어, 너이층이지나 3층으로 올라갔어. 어, 예. 중계 중계.

이게 전화가 네지 어, 오, 깜짝 놀랐네. 나, <laughs> 아, 너구가 쉬우고. 스파리하이스쿨 올라가면 음식이 쉬다 돌릴게요.